안녕. 써나쌤TV를 시청해주는 예쁜 오징어들 반가워. 오늘은 오백송이의 신곡 너는 문제없어를 소개하려고 해. 오백송이라는 그룹 들어봤어? <laughs> 작가님이 함께하는 그룹인데, 오는 오선화, 나는 거기서 작사하고 이야기를 진행하는 사람이고, 백은 백하슬기 교수, 작곡하고 건반을 진행하는 분이야. 그리고 송은 송영일이라는 가수, 보컬을 맡고 있고, 이는 강하라는 기타리스트가 기타를 맡는 것으로 각자의 성을 따서 만든 오백송이라는 그룹을 하고 있어. 사실 이거는 너희들에게 뭔가 힐링 콘서트를 하는데 내가 노래를 개 못하거든. 그래서 <laughs> 음악을 함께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결성된 그룹인데 어쩌다 보니 정규 앨범까지 나오게 됐고, 그 중에 타이틀곡이 너는 문제없어를 좀 소개하려고 해. 너는 문제없어는 너희들 알고 있지? 작가님 책 있잖아. 너는 문제없어 라는 책에 너희들을 위로를 담았는데, 너희들을 향한 위로를 담았는데, 이 책 속에서 너희들이 조금 힘이 됐다는 문장들을 골라서 그것들을 그 가사로 해서 만든 노래야. 그 노래 가사처럼 너희 자신이 너희의 편이 되어줬으면 좋겠고, 누구보다 너라는 사람은 딱 한 사람인 거를 알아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거든. 그런 마음이 담긴 너는 문제없어 라는 노래 들려줄게. 우리에게 문제는 있지만 문제없다.
정말 힘이 들 땐 힘내라는 말도 위로가 되지 않는 것처럼 어떤 말도 위로가 되지 않는 순간에 잠시 힘을 내려놓아도 괜찮아. 그렇다고 그만두는 건 아니니까. 그렇다고 아예 가지 않는 것도 아니니까. 너는 문제없어. 잠시 쉬어갈 뿐이야. 누구보다 넌 소중한 사람. 너라는 사람은 오직 너뿐이란 걸 기억해. 우리가 함께 할게.